안녕하세요. 아임닭 EASY 홈트 이슬코치입니다. 오늘은 집에서 쉽고 빠르게 하실 수 있는 근력 운동도 되고 유산소 운동도 함께 할 수 있는 동작을 같이 해보실 거예요. 먼저 다리를 옆으로 넓게 벌려서 서주실게요. 발가락이 바깥쪽을 바라볼 수 있게 해주시고 무릎도 바깥쪽을 바라보게 앉아주실 거예요. 이 동작에서는 엉덩이가 뒤로 빠지지 않게 상체를 더 세워서 엉덩이를 깊이 앉아주셨다가 다시 살짝 일어나시면서 옆으로 돌아서 런지 자세를 만들어 주실 거예요. 이때도 마찬가지로 몸이 앞으로 빠지거나 너무 배를 내밀어서 등을 뒤로 기대지 않으셔야 돼요. 등은 더 무릎부터 어깨까지, 머리까지 일직선이 될 수 있게 만들어주시고 다시 천천히 제자리로 돌아왔다가 다시 반대쪽도 똑같이 런지 자세로 가주시고 마시는 숨에 살짝 올라오시고 내쉬는 숨에 앉아주는 동작을 반복해 주실 거예요. 이제 팔도 옆으로 나란히 벌리셔서 똑같이 진행을 해주시면 돼요. 하체가 굉장히 부들부들 떨리는 느낌이 나실 거예요. 10번 끝까지 가지 않으셔도 하체가 부들부들 떨리실 수도 있어요. 이때 또 중요한 건 뒤꿈치 안이나 바깥쪽으로 틀어지지 않게 완전히 꺾어서 발바닥이 벽에 기대 있다고 생각을 하실게요. 이렇게 10번씩 3세트 진행을 해보실게요. 이렇게 10번씩 3세트만 하시면 이마에 땀이 송글송글 맺히시고 허벅지가 불타는 느낌이 나실 거예요. 이렇게 짧은 시간 안에 전신을 불태울 수 있는 동작 지금 같이 한번 해볼게요. 오늘도 쉽고 간단하게 아임닭 EASY 홈트 이슬코치였습니다. 오늘도 화이팅 하세요.